뭐야, 중대성이다. 형 전설 쇼케이스 오픈런 때 해주면 안 돼?
어. 저녁에 할걸 저녁에?
안 돼!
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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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훈이 설마 산 타야 되나?
아니 아니 내일 그 뭐야 생일 그거 해가지고.
내일 동숙형 생일 파티가? 어, 명훈아 수고해.
도현이 형.
응?
조금 꿀 빨고 있어.
음 명훈아 너 없을 때가 제일 맛있어 하나가.
아우 이 어 얄미워 얄미워 씨. 형 나 이제 합방으로 가볼게 도현이 형.
명훈아 보스 잘 먹을게.
아이 조졌네.
산 타러 가시지.
형 근데 우리 길드 알지? 우리 길드 스틸 길드야. 조심해. 또 달려야지 여러분들. 맞아 바로 그림자 뛴다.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
야 저기는 하나를 뛰는데?
하늘섬 존나 뛴다. 실코 존나 뛴다. 빨리 가자.
아니 그러니까 하나는 어차피 못 녹이니까 그림자랑 사막부터 가자.
어,
하나 하나를 뛰면 우리
야 그림자 녹았어.
사막 사막
씨 아니 개빠르네 뭐야.
일극딜이라니까?
대기시켜 놓으면 우리도 요즘 일극딜 가능해. 세져가지고.
뭐야 도현이 형이 있어? 어 도현이 형 뭐야? 그때 넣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야, 야 이거 그 몇 명은 하나 뛰었고 몇 명은 그거 뛰었으니까 하나 갈 사람들 미리 가봐.
나이스!
나이스!
하나 가야 돼, 하나 가야 돼. 이거 루트 형 파티 루트 형.
오케이 오케이.
어딜 혼자 먹으려고.
도현이 형 눈앞에서 바로 엔티알 가겠어.
명훈아 준비됐어?
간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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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다 썼어 스킬.
제발!
죽었거든?
아,
아, 시적으로
아니 우리 진짜 할 만큼 했음.
어.
우리 전설 무기 없는 게 너무 큰데.
너무 나약하다.
어,
너무 나약해.
다 전설이지?
우리 할 거 뒤지기 많아. 우리 오늘 가자. 할 거 하러.
집에 아마 마담 좀 있을 거야.
Yes 마담 좀 갖고 가겠습니다. 오, 전설 반드시 가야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찍찍.
나이스.
<laughs> 우와 졸라 멋있게 생겼다. 아 근데 쿨 정렬이 살짝 아쉬운 건 나뿐인가? 천벌 한번 써보자. 이거 약간 그건가? 에임 두고.
전설 맞아 이게.
우와
와, 와, 와. 야 뭐야 나도 스턴 걸리네 이거. 맞...
유성장렬 한번 써볼게.
스턴 걸린다고. 그 머리가.
우와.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배워보자. 저희
아니 어떤 무기로 좋습니다.
중혁형 나 전직 나 전직.
잠깐만요. 그러면 명훈이 몇 강이세요?
십오 강입니다.
얘한테 반어?
아니다 이십 강이다 이십 강.
자 무기 넣어드렸습니다.
아 예. 잠깐만.
야, 야 주문력 미쳤는데? 백 가까이 올랐네.
형 뭐야 마법 마법 부여는 어딨어?
안 쓰고.
마법 다시 해야 돼?
그치 마법 다시지.
아 전설이라.
돈 들어가세요. 중녀가 이걸로.
가자. 야 명훈아 이제 우리는 가자.
태초의 주문서 전설 이거잖아. 제발 제발 제발. 아 공격력 이십팔 점 일 씨발. 아 신성력 이십육 점. 아니 왜 그래 나한테.
고개저 입에.
어차피 뽑아야 돼 이거.
어, 대성공 잠깐만 돌령 봐줘 제발 대성공이야.
신성력.
와, 와 레전드다.
와 레전드.
대성공.
명훈아 축하한다.
아, 좆됐나 보다.
와, 아니 개, 개 잘했네.
아
명훈아 그냥 그거 이따 강화 어차피 할 거잖아 십육 강. 야 명훈아 스킬 다 배웠냐?
어.
상급 강화서 좀 가져올 테니까.
야 아이스 에이지 한번 해볼래 나한테.
아이스 에이지.
와 색깔 개멋있다.
저 오, 예쁘다.
보라색이네 사령은. 야 반피 가까이 난다. 야 반피 가까이 잡아주면.
지린다. 치면
이게 이긴 해 근데.
내 거 맞아보실래?
신성력 매고.
지금 육 다시 오 누가 가는 거야?
그렇지. 육 다시 오 가, 나랑 명훈이랑 아니지?
아, 그래? 그러면은 저거 할 시간이 좀 시간 남아서 메론 심고 나.
아 중력 아 이십일
야 이미 여기 지금 실코 돌고 있다. 얼른 와라.
뭐야 이거 기둥.
뭐야 어디야?
누가 봐도 기둥이 그건데?
아누비스 딜은 잘 밀리네.
야, 딜은 일단 개잘 밀린다. 야 뭐 석상 나왔다. 올라왔다 석상이.
뭐야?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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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려 들어간대?
어, 뭐 빨려 들어가. 어 블랙홀 당했어.
아.
아.
뭐야?
야 이거 내가 봤을 땐 기둥 뒤로 숨는 거 같거든.
어.
얘들아.
어, 그런 거 같아.
어, 기둥 뒤로 숨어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이거 기둥이다. 기둥 나왔다.
기둥.
뭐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밀려나.
어 맞네 맞네 맞네.
기둥 기둥 있으니까 덜, 덜 땡겨지네.
어, 기둥 기둥 뒤로 와.
기둥 끼고 딜하면 좋긴 한데.
자 보자 보자. 패턴 보자. 패턴 기둥 뒤로 와.
뒤에 명훈아 니 뒤에 기둥 있는데 이거.
어? 맞아 이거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그리고 저 건너편에도 있어. 건너편에도
어, 건너편에도 있다.
씨발 뭐야 나 죽었어.
어.
깨는 저걸 깨는 저건 깨는 건가 보다. 자 이제 슬슬 그거 조심.
뭐 나왔다 얘네.
땡긴다 땡긴다 땡긴다
아이고 잠깐만.
땡긴다.
땡긴다.
어 나가야 돼. 안돼.
살려줄게.
흐.
연디어.
어 안돼. 아 바로 형 나이스 뭐야?
살려줄게.
지린다.
오케이.
와, 이거 뭐야?
나이스.
야, 미쳤다.
어떤데?
궁극기.
이게 근데
안 깨지.
어 나한테 공격 나한테 데미지 들어왔어.
뭐야?
카드를 실패했다.
카드를 실. 어? 어, 야 이거 그건가? 블레이즈킹 카드?
파란색?
블레이즈킹 카드네.
어, 자 해보자.
오케이 나랑 만득 형 저러 갈게. 지도 형 반대로.
하나 둘 셋.
어 됐다
됐다 됐다. 우리 붙었어 우리 붙었어. 가자 가자.
벗어 벗어.
뒤집어.
힐루지 힐루지.
아니 돌리 형 나 디페이 좀.
자 이거 반복인 것 같다 얘들아. 자 집중 한번 해봐.
야 검은색 뭐야?
그냥 이 페이지 같거든 이거는 지금.
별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가운데에 들어갔다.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뒤로 뒤로.
뭐야 이거 뭐? 아, 어, 잠깐만.
어?
달빛?
달빛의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야, 이거 노란색 장판을 밟아야 되나 것 같아.
네.
아 이거 그거네. 로아 로아 그거네.
이거 지금- 그거다.
가 들어와 들어와 이거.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하나 저기 있다 하나.
명훈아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하나.
가까이
있어, 있어.
하나, 하나, 돌령이가 가운데 가운데 있어 가운데 가운데.
어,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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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괜찮아 괜찮아.
잠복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잠복 잡아야 된다 이거. 잠복.
여기 네 개다 여기 네 개다.
내가 끝에 갈게 내가 끝에 갈게. 저 뒤로 가 뒤로 가.
어, 끝에
와 이거 큰일 났다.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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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터졌어.
만드가.
만득 형이었어?
만드가 너 너 무조건 이기적으로 해.
어.
너 너 무조건 이기적으로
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무조건 이기적으로 할 너무 느려 내가.
어.
파이팅!
아 이게 집중하자.
아 그림자 변신 가까이 가지 말고. 어. 지금 극딜 카드 갖다 박는다.
기둥 기둥.
좀만 더.
기둥 다 부시고. 버스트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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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오케이. 아야 이거 부셔야 돼.
버스트 버스트 나이스.
스이원 영웅 방패 나이스. 와 지렸다.
나이스.
이거 지켜보고 있다가 어 이거 투입돼야겠다 하면 투입할게.
음 알겠어.
명훈아, 러너를 개같이 굴려.
야, 야, 너가 말하는데 다 갈게.
딱 이거야. 그러니까 히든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나한테 한번 물어봐. 어 이거 할까 하고 일 차로 나한테 걸음망을 한 다음에 실행을 해.
예. 예. 그러면 저 하나 지금 하려고 하는 거 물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형 카톡으로만 해.
아,
어, 할 수 있어. 어.
아,
확실해 확실해.
어,
집중력 미쳤어. 히든 집중력.
자 다들 일단 차분하게 가고 러너 형 접속했으면은 러너 형 그 원래 그 속옷밥부터 한번 해.
명훈이 형 속옷 다 했어.
아 다 했어? 안 써야 너 가고 싶은 건 이제 가라.
오케이.
이 힌트가 어딘가에 분명히 있을 텐데.
뭐, 나머지 야생에.
네.
어?
어? 어? 어? 어? 좀 더 일찍.
뭐야?
좀 더 일찍? Let's go!
주작을 어? 찾으려면 어?
야 그러면 저번에 저번에 백호 갔었던 곳.
백호 백호
나, 나 일단 서쪽 뛰고 있거든. 돌리 형 동쪽 가고 그 다음에 어. 북쪽 한 명 뛰고 남쪽 한 명 빨리 가. 사채 삼일삼육 이이이오 러너 형 뛰어.
음, 거기 거기 지하동굴이지?
아니 용보다 빨라요 저거. 저 속도 많아.
<laughs> 수피 전격으로 떨궈볼까?
아, 한 마리 어디 갔어?
만드가 뭐냐?
오지마. <laughs> 수피 컷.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아, 큰 힌트? 바로 갈 준비.
하체는 북쪽에 뛰어!
야!
야, 이
현무가 방금 맞다. 사체 북쪽.
오, 쉣!
와.
와! 아니, 어, 야, 잠깐만, 임직단이야?
어, 저 좌표 빨리 갈 준비하자.
어, 조건이 되지 않아.
아, 이거, 이거 그거야.
아니 저기 저기 세 명이잖아. 히든 세 명이라서 못 들어가는 거야.
어, 히든 세 명이라.
아니 히든 세 명이라 되지 않는 게 아니라
신수를 다 만나고 와야 되나 보네.
미친.
아.
그니까.
어? 어?
청룡?
어?
청룡의 신전을?
잠깐만. 어? 청룡, 청룡 동쪽에 끼끼님 이름 찾아봐.
개줬어.
어, 나 방금 동쪽에 있었는데.
야, 실패, 실패, 뭐야 실패 뭐야? 아니 오 초 만에 실패했어? <laughs> 아니 이게
꿈틀거림 뭔데?
동쪽?
<laughs> 채팅 뭐야?
그냥 세 개의 시험을 다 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주작의 신전 가면은 주작을 얻는 거 아님?
아.
찾아야 다음 신전이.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일단은 찾아봐.
아니,
얘들아!
어?
왜요?
뭐?
찾았어?
뭐?
찾았어?
뭐야 이거 뭐야?
못 찾았는데. 못 찾았는데.
못 찾았어. 못 찾았어.
못 찾았는데.
빨리 해봐요. 가려 뭐해?
야, 가렸어?
야 잠깐만.
형 가렸어?
가렸어 가렸어 가렸어.
와!
그러면 그거 러너만 가봐.
형 가렸어.
와 뭐야 너무 찾았어.
어 제발!
너무 찾았어.
제발 씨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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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잠깐만.
어떻게?
좌표를 카톡에 적어주세요 일단.
여기가 기믹 맵이래. 나 일단 해볼게 지금. 이게 지금 미로 찾기 아니야 이거?
어?
아 잠깐만 봐, 봐줄게.
음. 아 이게 포탈 이거 무한반복은 맞아. 무한반복은 맞고. 어? 나 왔다. 뭐야?
응? 됐어?
야, 근데 저 앞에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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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했어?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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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형 저거 집중하라고 하고 근들거리지 말고 내 카톡 봐.
어, 어.
음.
야, 야, 샀어. 현무의 기운 샀어, 얘들아.
나이스 강습이.
현무의 기운 샀고.
어? 야, 이거 다 모아야 돼.
야, 현무의 기운 샀다.
이거 나머지 우리 백호랑 청룡 빨리 찾아야 돼.
어떻게 나가? 어?
그러니까 주...
뭐야?
와! 주작 최종 지역. 와! 존나 많이 모여 있는데?
야, 존나 많어. 와.
어디 있는 거야?
다 여, 다 오빠를 축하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에요, 오빠.
어, 아래 있다.
야, 야, 오빠를 축하하기 위해.
다들 많이 모여줬구나. 가야겠다.
와, 미쳤다.
전직은 안.
아, 연호 오빠 아쉽다.
아, 아깝다.
아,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야, 근데 이 주작을 어떻게 찾았냐고 이거를.
아니 이거 어떻게
아.
찾은 게 나는 진짜 이거 대단하다.
대박이다.
미니맵에도 안 보이던데 잘.
와, 주작의 대검.
아, 아쉽다.
망했다.
나도 보러 가야 되겠다.
진솔이 형 보자. 와, 나라야.
와, 근데 이거를 이렇게 또 빨리 만든 게 신기하다.
개멋있다. 와.
눈물 나겠다, 야, 이거.
와. 와, 주작의 대검. 야.
야, 근데 크랙단이 먹으니까 좋다. 어,
그나마 다행이야.
그러게.
어.